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 오늘도 이어서 계속 살피겠습니다. 꺼지지 않는 불같은 사랑, 이런 제목 가지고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계속 살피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어, 그동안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의, 거룩, 하나님의 전능하심, 전지하심 등 피조물인 인간과는 다른 하나님의 여러 속성을 공부하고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계명에도 하나님의 속성이 또 하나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간 우리가 배워왔고 알고 있는 하나님의 속성과는 그 분위기가 사뭇, 사뭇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속성을 질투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질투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의 속성을 표현하는 성경 구절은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여러 성경 구절에서도 하나님을 질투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고 기록, 기록한 성경 구절이 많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질투의 하나님. 질투라는 말에는 부정적인 어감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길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질투에는 들어 있습니다. 나보다 우월하고 나보다 잘난 사람이 와서 내 것을 빼앗아 갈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그런 게 질투 속에는 들어 있습니다. 또 나에게 없는 것을 다른 사람이 가졌을 때에 그 사람에 대한 적대적인 동경도 질투라는 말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질투라는 말은 속 좁은 사람에게나 어울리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하나님께 붙여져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찬란한 영광을 가진 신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사실 다른 신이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거짓 우상일 뿐입니다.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한 참 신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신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스스로 충만한 영광을 가지고 홀로 존재하십니다. 누가 인정해 주거나 호응이 있어야 그래야 영광을 얻고 좋아하는 분이 아닙니다. 자존하시는 하나님은 영원한 충만한 영광 가운데 거하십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광을 잃거나 누구에게 빼앗길까봐 두려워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질투라는 단어로 하나님의 속성을 표현하고 있는 것일까요? 둘째 계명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질투라고 번역된 우리말의 히브리 어원은 카나입니다. 시기하다, 부러워하다, 질투하다 이런 의미로 성경 여러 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야곱의 아내 라헬이 언니 레아를 시기했을 때 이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했다, 이렇게 할 때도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일 절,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 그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이렇게 성경에서 이 단어는 일상적인 시기의 감정을 표현할 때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동사는 주체가 객체의 어떤 특질이나 소유물을 욕구하는 매우 강력한 감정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부부와 같은 사랑의 관계에서 좋은 의미로 사랑하는 대상에 집중되어지는 불타는 열정을 뜻할 때도 있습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이 단어는 시기하다는 의미의 jealous로, jealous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또한 열정이 있다라는 의미로 zealous, 발음이 좀 안 좋습니다. zealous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으로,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이사야 오십구 장 십칠 절에서 방금 읽어드린 대로 우리말 열심으로 번역된 단어의 어원도 카나, 시기라고 조금 전에 번역되었던 카나와 같은 단어입니다. 죄악만 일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더 뜨겁게 사랑하셔서 당신의 불붙는 열정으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는 이 약속, 이 사랑의 열정이 이 단어에 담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질투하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부러워하거나 시기하시는 하나님을 단순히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속성으로 표현된 이 질투는 오히려 하나님의 열정적인 사랑을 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을 배우면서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셨는지 생각했습니다. 편협하고 배타적인 명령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신부로 삼으신 신랑 되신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배운 것처럼 신랑이신 하나님의 사랑은 보통 사랑이 아닙니다. 생명과 전부를 내어주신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자신의 영광까지 다 내어주시기를, 나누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낌없는 사랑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당신의 거룩한 신부로 삼으시고 연합하여 우리와 한 몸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불같은 사랑이 신랑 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내 생명처럼 사랑하는 나의 어여쁜 신부야, 나와 한 몸을 이루고 나와만 사랑을 나누자. 나만 사랑하자. 나와만 사랑을 나누자. 이런 의미로 첫 번째 계명에서 하나님만 섬겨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신랑이 이런 순결하고 열정적인 사랑을 베풀었는데 만약 신부가 그 사랑을 받고 그러고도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빼앗기거나 혹은 현재 실제 사-, 신랑은 제쳐두고 젊었을 때 신랑 사진만 보면서 사랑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신랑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당연히 싫어하고 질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은 하나님이 가지신 사랑이라는 속성의 다른 모습입니다. 꺼지지 않는 불같은 뜨거운 사랑의 표현이 바로 질투입니다. 너무 사랑하셔서 질투하시는 것입니다. 질투는 바닷물을 다 쏟아부어도 꺼지지 않을 만큼 그렇게 뜨거운 하나님의 열정, 사랑의 열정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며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이 사랑은 많은 물이 꺼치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엄몰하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온 바닷물로도 끌 수 없을 만큼 뜨겁고 강렬한 사랑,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두 번째 계명이 가르쳐주는 대로 하나님께서는 거짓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우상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가증히 여기시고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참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그리스도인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형상을 받아 누리는 복을 받았고 그 하나님의 형상의 아름다운 영광을 세상에 자랑할 그 의무와 특권 또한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영광 중에 하나가 질투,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 속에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영광이 또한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속성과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야 될, 하나님의 형상을 세상 가운데 자랑하고 드러내야 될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 하나님의 속성, 이 영광 또한 세상에 드러내야 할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질투, 질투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광을 또한 세상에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투로 이 땅을 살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질투로 이 땅을 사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그걸 잘 보여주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의 노를 돌이켜서 나의 질투심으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나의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을 행하고 모압 사람들이 섬기는 바알브올에 연합되어져서 이방신을 섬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진중에 염병을 보내셨습니다. 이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에 이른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교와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온 회중이, 온 이스라엘 회중이 슬퍼하면서 회개하고 있을 때에 보란듯이 이방 여인을 진중으로 데려와서 동침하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것을 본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이 비느하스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들을 죽였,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 염병이 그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비느하스의 행동을 하나님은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오늘 함께 읽어드렸던 민수기 이십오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비느하스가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의 노를 돌이켜 나의 질투심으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가 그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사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는 공동체 안에 세상의 죄가 들어와 거룩함을 파괴하는 것을 보고 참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오는 세속의 물결을 온몸으로 막아서는 것입니다. 교회의 교회다움을 지켜내기 위해 열정을 다해 하나님의 열심으로 일어서는 것입니다. 복음의 창, 말씀의 검을 들고 교회의 순결한 아름다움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멸망의 길인지 모르고 부끄러움도 없이 그저 육체의 소욕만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막아서는 것입니다. 그 멸망길을 막아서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다 진멸되지 않도록 멸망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구원과 속죄의 길로 그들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 길이 아닙니다. 저 길로 가십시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온 몸과 삶을 이정표로 삼아 구원의 바른 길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 길은 멸망, 멸망길이라 분명히 말해주고 온몸으로 막아서고 구원의 이정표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길로 사람들을 이끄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질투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질투하실 만큼 뜨겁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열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 사랑은 이렇습니다. 우린 이렇게 뜨겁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속성, 그 형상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세상에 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속성, 이 열정적인 사랑, 이 질투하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질투로 이 땅을 살아갑시다. 교회의 교회다움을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 회개하며 분연히 일어납시다. 열정을 다해 뜨거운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합시다. 점점 더 세속화되어지는 교회. 그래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 세속적이라고 욕을 듣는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합시다. 회개합시다. 나아가 멸망의 길인지 모르고 그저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혹여나 우리 이웃들과 가족들 안에 있다면 그 길을 막아서고 속죄의 길이, 구원의 길이, 회개의 길이 어딘지 보여줍시다. 다 같이 망하지 않도록 구원의 길을 가르쳐 줍시다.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남편과 우리 가족과 이웃들에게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질투하심, 그 사랑의 열정 가지고 뜨거운 마음 가지고 멸망길입니다. 돌이키십시오. 이 길이 구원 얻는 길입니다. 이리로 가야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그렇게 바르게 선포하며 구원의 길을 지시합시다. 이스라엘 백성을 속죄함으로 구원했던 비느하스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교회 안에, 그리고 교회 밖, 세상에 충만히 드러내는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과 속성을 드러내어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 중에 질투라는 뜨거운 열정적인 사랑이 있음을 오늘 또 배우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이 뜨겁디 뜨거운, 질투하실 만큼 뜨거운 하나님의 열정적인 사랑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 저희도 닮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비느하스처럼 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열정적인 사랑 가지고 교회를 도전하고 세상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혹 우리 중에 육체의 정욕을 따라 멸망길인지 모르고 달려가는 사람들 있으면 그 길을 비느하스처럼 막아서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그들을 구원하며 속죄의 길을 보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세상 사람들에게 무엇이 구원의 길인지, 어디서 속죄함을 얻고 생명을 얻을 수 있는지 우리의 삶을 이정표 삼아 바르게 지시하여 가르쳐 주므로 세상 살리는 하나님의 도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그렇게 세상과 교회를 섬겨 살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